얘 지붕, 야, 잠깐만. 지붕에 구멍 났는데, 비 올 때 들어오는 거 아니야? 지붕에 구멍이 났어. 그럼 우리가 수리할게. 우리가 수리한다. 오, 여기 진짜 높다. 오, 여기 뚫렸네, 진짜로. 오, 야, 나 고소공포증 있는데. 야, 너 그러다가, 야, 포비 너 그러다 떨어져. 그럼 내가 고칠게. 지즈, 지즈. 어, 어, 잠깐만. 저건 뭐야? 드라라라, 드라라라. 뭐야? 뭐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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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살려줘. 어떻게 된 거? 떨어졌어. 어, 어, 뭐야? 크게 다쳤나 본데? 어, 어, 아, 빨리 펴, 펴, 펴. 아, 빨리, 빨리, 이거 어떻게 된 거? 빨리 침대에 눕혀야지. 빨리. 어, 그러, 그렇게 한 시간이 지났네. 벌써 한 시간 지났네. 야, 야, 그래도 뭐, 안 깨우나? 혹시 엄청 크게 다친 거 아니야? 어, 그만 깨어났으면 좋겠다. 아, 하루 종일 안 깨어나는 거 아니야, 그러다. 어, 어, 좀 인기척이 좀 들리는데, 어떻게 된 거야? 근데, 어우, 뭐 어떻게 된 거야? 크롱 일어났어? 야, 근데 왜 이렇게 몸이 가벼워진 거 같지? 야, 크롱, 너 일어났어? 너 한 시간째 안 일어났는데. 응? 근데 난, 크롱, 내가 무슨 크롱이야. 나 포비인데? 야, 무슨 소리야, 뭐. 뭐야? 잠깐만, 내 거울 좀 봐봐. 내 몸이 왜 이래? 내가, 왜 크롱이 된 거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어, 무슨 일이지? 근데 왜 이렇게 몸이 왜 이렇게 무겁지? 너 거울 좀 봐봐. 뭐야? 이게 왜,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어, 이게 뭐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우리 둘이 몸이 바뀌었잖아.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어, 혹시 지붕에서 떨어져가지고, 어, 기억이 바뀐, 혹시 지붕으로 떨어져서 혹시 뇌가 바뀐 건가? 어, 아, 그건 아닌 것 같아. 혹시 영혼이 바뀌었나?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내가 왜 크롱이 된 거야? 나는 포비가 됐는데, 나 이 몸 싫은데? 그럼 패티를 불러야 되겠군. 자, 야, 패티, 뭐 하려고? 아니, 지금, 아니, 지금, 야, 지금, 지금 큰일 났어, 지금, 크롱하고 포비가 몸이 갑자기 바뀌어버렸어. 난 빨리 몸 이러고 싶어. 나 원래 흰곰, 나 원래 이제 공룡의 몸을 나 이런 포비 몸이 싫다고. 나 빨리, 곰종족의 몸을 갖고 싶어. 난 이런, 잠깐만, 아, 맞다. 이런 대머리도 나도 대머리, 잠깐만. 우리 둘 다 대머리지? 아, 그렇지. 우리 둘 다 대머리구나. 야, 그, 한번 반복 있어. 어, 지붕에서 떨어지면 다시 지붕에서 떨어지는 거야. 어? 그게 되나? 다시 지붕으로 떨어져. 자, 트라라, 가라. 자, 트라라, 트라라 다시 보내는 거야. 트라랄레로 트랄라. 어, 어, 아! 아! 어, 아, 아, 으. 잠깐만. 어우, 수리기사 불러, 빨리. 수리기사한테 해달라지. 오, 잠깐만. 발목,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무슨 상황이지? 그렇게, 또, 얼마 후. 어! 어, 뭐야? 내가 왜 곰돌이가 된 거야? 뭐야, 내가 왜 북극곰이 됐어? 뭐야? 내가 왜 수리기사 몸이 된 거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어? 포비랑 수리기사가 바뀌고, 그럼 크롱은 트라랄라로 트랄랄라. 야, 크롱 왜 그래? 트랄랄라로 트랄라. 야, 그럼 깨워보자.
내 몸이 왜 이래? 이거 어떻게 된 거야? 결국 다시 원래대로 돌리는 거는 실패했다.